안녕하세요. 매일 사는 여자 가비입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계절이 갑자기 또 추워지고 이러다 보니까 필요한 것들도 생기게 되고, 아, new item이 필요하긴 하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정말 간단하게 이것저것 살 것들 쭉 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잠깐만, 아, 나도 그렇다 치는데 여러분들은 도대체 요즘에 뭘 갖고 싶어 하실까? 좀 뭔가 장바구니를 함께 공유해보면 좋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에 오늘은 wishlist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 그건 사지 마. 아니면 그거 진짜 괜찮네 하면서 좀 우리 wishlist를 좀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지요. 집에서 쇼핑을 할 때 뭐 W 컨셉이나 29cm를 주로 보는데, 제 동생은 태국에 살기 때문에 한국에 들어올 때 인터넷 쇼핑을 하게 되면 지그재그에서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그재그를 많이 이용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제 동생한테 소개를 받고 이걸 쭉 써보니까 와, 이게 가성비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쿠팡 이용하는 것처럼 얘가 빠른 배송, 직진 배송이 있더라고요. 그게 진짜 장점이다. 그거 얘기 듣고 아, 오케이, 이용해봐야겠어 하고 바로 그날부터 지그재그에서 좀 쇼핑을 했거든요. 제가 오늘 좀 가성비, 지그재그, 그리고 또 29cm에서 장바구니 담아놓은 것들 이렇게 좀 같이 함께 보도록 해요. 장바구니에 제가 지금 담아놓은 게 세보니까 17개? 17개인데 지금 한 56만 원어치가 되더라고요. 일단 제가 정말 좋았던 거, 그냥 홈 버튼에서도 동그라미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쭉 넘기면 빠른 출발이라는 게 있어요. 하루 24시간 내에 출발하는 무료 배송 상품들이고요. 이거 말고 카테고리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주말 직진이라고 써있는데 보통 여기가 그냥 매일 직진이에요. 그러면 매일 직진 배송이라는 거죠. 쿠팡처럼 오늘 주문을 하면 내일 도착하는? 이게 정말 괜찮다. 제가 여기에 뿅 가버렸던 지그재그의 장점이었고, 일단 한 개씩 봐볼까요? 처음에는 요것입니다. 브이넥 카라 단추 루즈핏 오버핏 니트 티셔츠. 이거는 셋업이에요. 아침에 운동도 가고 피부과를 갑자기 간다거나 집 앞에 바로바로 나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아, 도대체 뭘 챙겨 입나 하는 고민 때문에 계절별로 트레이닝 셋업이라던가 이런 거를 구매를 한단 말이에요. 가끔씩은 고급진 것들 있잖아요. 브랜드 있는 뭐 톰 브라운, 막스마라 이런 좀 명품 브랜드들, 그런 셋업 같은 경우는 한번 사놓으면 오래 입기에는 하지만 매일 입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진짜 계절별로 좀 저렴한 트레이닝 셋업을 구매를 하는데 이번 겨울에는 요것을 입으려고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미 구매를 했어요. 빠른 출발이었거든요. 제가 동생이랑 얘기를 하면서 그날 바로 시켜봤던 건데 진짜 그 다음날 바로 제가 구매하자마자 배송 보내버리더라고요. 아, 그게 진짜 좋았어요. 그레이 컬러 있고 블랙, 아이보리 이렇게 있는데 위아래 셋업인데 가격대가 진짜 저렴하잖아요. 43,960원. 그래서 왠지 아이보리는 조금 저렴한 티가 날 수도 있으니 블랙이나 그레이 중에 구매를 하자. 블랙은 뭔가 좀 칙칙해 보일 수 있어서 그레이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루즈 핏이라고는 하는데 상의는 루즈 핏이 맞아요. 그런데 바지가 조금 붙더라고요. 엉덩이서부터 허벅지가 조금은 핏되는? 그래서 조금 하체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치만 제가 이거를 주문을 했잖아요. 되게 도톰해서 좀 한겨울에 패딩 안에 입기에 괜찮은 그런 재질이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카라가 요렇게 넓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 더 잠그면 조금 좁게 되고 지금 이 모델은 하나를 풀어서 입은 거거든요. 하나를 풀면은 여기 이렇게까지 딱 뭔가 요게 조금은 디테일이 들어간 느낌이어가지고 입었을 때 얘가 막 저렴해 보인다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 요걸로 구매를 했고 도톰하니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진짜 여러분 제가 보자마자 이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했던 제품. 아니 어그가 저렴해요. 구매 대행이래요. 근데 브랜드 위크였나? 해가지고 가격이 154,900원인 거예요, 여러분. 사야지 어떡해. 얼른 사야지. 이거 없어지면 어떡해요. 그래서 얘는 이미 주문을 했습니다. 일단 메리제인이 대세고 어그는 또 이 추워지는 날씨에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약간 여름 되면은 크록스 하나 장만하고 겨울 되면은 어그 하나 장만하는 그런 루틴이 있는 것 같은데 올해의 어그는 너다 하면서 제가 바로 주문했던 제품이고 메리제인이 보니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단화, 그리고 하나는 지금 제가 보는 요 플랫폼. 얘가 양말 신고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바지에다가 매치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죠. 그리고 이 끈이 찍찍이나 이게 아니라 그냥 진짜 슬리퍼처럼 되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라서 발등 조절은 안 되지만 신고 벗기는 괜찮을 것이다. 왜냐면 뒤에가 진짜 유행했던 그 타스만 있잖아요. 그것처럼 뒤꿈치가 거의 없거든요. 1cm 정도 올라와 있는? 그래서 매우 편하게 신지 않을까 기대 중입니다. 저는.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얘는 해외에서 오는 거라서 배송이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한 20일 걸린 사람들도 있다라고 리뷰에 있는데 얼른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이 매니크라는 브랜드의 벨롯 레이어드 버클 랩 미니스커트. 진짜 이거는 지그재그라서 가능했다. 왜냐면 이게 지금 31,870원이잖아요. 이게 랩스커트예요. 요즘에 왜 바지에다가 벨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랩스커트 혹은 스카프 이런 거를 묶어가지고 입는 게 좀 예뻐 보이는데 아 제가 도전을 하자니 안 해봤으니까 잘 모르겠는 거죠. 약간 감이 안 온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거를 W 컨셉 29cm 이런 데서 사기에는 어떤 게 나한테 예쁠지도 모르는데 거기는 가격대가 좀 있으니까 부담이 좀 됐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저렴하게 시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를 장바구니에 담아놨어요. 그런데 정말 괜찮을까요? 뭔가 앞치마를 두른 듯한 느낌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진짜 고민이에요. 저렴하니까 그냥 한번 사봐.
그 다음 요거. 제가 진짜 또 가을 겨울 시즌 되면은 니트를 그렇게 잘 입어요. 니트가 주는 그 고급스러운 포근함, 제가 입었을 때 제가 예쁘다고 느끼는 재질이 니트거든요. 그래서 진짜 니트를 정말 많이 입는데 얘를 한번 골라보았어요. 얘도 진짜 저렴하죠, 여러분. 21,620원. 더멋이라는 브랜드고 니트 나시랑 루즈핏 니트 해가지고 세트로 되어 있는 건데요. 목이 그렇게 막 길지도 않고 막 얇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모든 게 이렇게 다 가려져 있으면 사람이 진짜 답답해 보이고 좀 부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저 같은 체형이 진짜 겨울에 특히나 쥐약인 게 제가 막 팔다리가 얇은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몸통이 작거든요. 몸통이 작은데 전부 다 어벙벙하게 가려버리니 사람이 짧고 똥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살을 드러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니트를 고를 때도 꼭 브이넥 혹은 이렇게 어깨가 조금이라도 드러나는? 얘는 뭔가 여리여리 핏으로 입기에 좋아서 골라보았고요. 컬러는 이렇게 그레이, 아이보리, 베이지 이렇게 있는데 보통 베이지가 누렁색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그레이 베이지 느낌? 톤 안 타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진짜 컬러 고민 많이 했는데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가자 해서 저는 베이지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보고 제가 조금 억울했어요. 제가 저번에 W 컨셉인가에서 미니 scrunchie를 샀어요. 딱 요 정도 두께에 이렇게 한 1.5cm 정도 두께가 되는 scrunchie인데 데님 scrunchie 하나에 2만 원이 넘었거든요. 아 이번에 태국 가가지고 순덕이가 그거를 물어 뜯었어요. 다행히 루이비통 scrunchie를 안 뜯었습니다. 그게 다행인 건가 그냥? 22,000원짜리 scrunchie를 그렇게 한 방에 날려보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지그재그에서 이렇게 보는데 scrunchie가 7,340원 하나에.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두 개를 사도 22,000원이 안 돼. 머리끈 같은 거 여기서 사면 좋겠구나. 호피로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이번 시즌에 호피 무늬가 굉장히 대세라고 하는데 옷을 입기에는 조금 과해 보일 수 있겠다. 그래서 좀 이런 액세서리류, 뭐 머리끈이라든가 신발이라든가 핸드폰 케이스라든가 막 이런 쫌쫌따리 포인트로 호피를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머리끈이 이 호피 색깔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저는 또 scrunchie도 너무 큰 거는 좀 부담스러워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 C타입이랑 F타입 있죠? C랑 F. 얘가 조금 미니 scrunchie예요. 얘가 F, 얘가 C. 그래서 저는 작은 scrunchie를 두 개를 get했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아놨어요. 근데 머리가 좀 기신 분들은 큰 거를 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냥 티셔츠예요. 기본 티셔츠 있잖아요. 레이어드 하기에 좋은 거. 그냥 뭐 이런 가디건 안에 입는다거나 아니면 티셔츠 두 장 껴입는다거나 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기본 티로 한번 골라보았고요. 얘도 13,000원대. 아 너무 저렴하죠. 이 컬러도 정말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지그재그에 입점된 제품들을 좀 보면 컬러가 진짜 다양해요. 기본 버전 있고 루즈 핏 버전이 있는데 아 진짜 다 잘 입을 것 같지만 저는 스탠다드 핏 기본 버전으로 일단 장바구니 담아놨고, 근데 그거 아시죠? 이런 거 보면은 왠지 루즈 핏도 있어야 되고 기본 버전도 있어야 되고. 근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 모델분 청바지에 이거 하나 입었는데 괜찮잖아. 아무튼 그렇고 저는 무슨 색 컬러를 했냐? 그레이 컬러랑 네이비 컬러. 단독으로 입기에도 괜찮은 컬러고 두 개를 레이어드를 해서 그레이에 네이비 뭐 이런 식으로 소매랑 이렇게 목 같은데 겹쳐져서 보이면 더 예쁠 것 같은 거예요. 보온도 되고. 그래서 그렇게 두 개를 장바구니에 넣어놨고 H다라는 브랜드의 브이넥 밑단 트임 크롭 니트 가디건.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진짜 보여드릴 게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고른 이유. 얘도 컬러가 진짜 많죠. 무슨 디자인이랑 비슷하냐면 이거 다이애그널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브이넥으로 크게 파져 있고 얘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요. 밑단 트임이고 약간 벌룬 소매. 이게 진짜 손이 잘 갔어요. 브이넥 가디건이 진짜 괜찮은 거 아세요? 라운드 가디건은 풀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져가지고 너덜너덜하잖아요. 브이넥은 열었을 때 그냥 그대로 떨어져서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열고 입어도 되고 또 특히나 얘가 밑에가 또 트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시보리가 있거든요. 짜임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어서 라인을 한번 잡아줘요. 이 단추를 몇 개를 푸냐 그거에 따라서 라인이 달라지거든요. 이 가을 겨울에 몸이 동그래 보이는 그런 시즌에 청바지에 요거 하나 딱 걸쳤을 때 허리 라인 좀 싹 들어가 보이고 여기 밑단 딱 트이면서 다리 길어 보이고 브이넥이 또 깊게 파져 있어가지고 살이 보이면서 더 막 여리여리해 보이고 여기다가 머플러 둘러도 예뻐요. 그래서 이 라인 보자마자, 이 라인이 진짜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 보자마자 그래 이거야! 바로 장바구니에 넣은 제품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거 진짜 너무 잘 입어가지고 만족했는데 네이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블랙, 크림 베이지, autumn brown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놓은 바지가 있습니다. 제가 사실 바지는 29cm에서 다 담아놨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한번 사봐야겠다. 왜냐면 역대급 50만 장이 팔렸대요. 같은 바지인데 여름 버전, 가을 버전, 겨울 버전 막 이렇게 나오나 봐요. 약간 슬랙스인데 핏이 예뻐 보이는데 허리가 밴딩이다. <laughs> 제가 또 예쁘면서 편한 옷 좋아하잖아요. 가격도 싸. 3만 원이 안 돼요. 이런 건 사야지. 그래서 기본으로 블랙 하나 사고 아이보리는 살짝 도전이에요. 그리고 autumn brown도 하나쯤은 이런 컬러가 있어야 한다 해가지고 장바구니에 넣어버렸지 뭐예요. 기장도 여기는 숏이 있고 베이직, 롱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키가 160인데 제가 원하는 기장은 딱 베이직이어서 베이직으로 넣어놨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158cm의 사람이 입었을 때 숏은 요 정도, 베이직은 요 정도, 그리고 162cm, 167cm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160이니까 162보다 2cm 더 내려오겠다 하는 생각에 베이직.
했습니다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조금 실내에 있을 때 좀 입으려고, 이거는 사실은 고급스러워 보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요런 것들 좀 간단하고 얇게 입을 게 필요할 때가 또 있잖아요. 가을 겨울에. 그럴 때 입으려고 또 넣어놨고요. 사실 저는 검은 색깔 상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엔 화이트로 한번 장바구니에 담아놔 봤어요. 왠지 그레이 컬러는 또 잘못 보면 잠옷 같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화이트로 넣어놨고, 블랙은 너무 많이 갖고 있어서 안 넣었고요. 아, 이 버건디를 넣을까 했었는데 얘가 품절이었어요. 브랜드가 샤인글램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또 양말. <laughs> 한번 사놓으면 두루두루 잘 신을 수 있지 않을까? 또 저렴해요. 5켤레 묶음 혹은 10켤레 묶음 이렇게 팔거든요. 컬러가 또 진짜 많은데 색상 지정 10켤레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컬러 뭐 오트밀 2개, 카키 2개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지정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개 세트를 담아놨고, 요것은 제가 진짜 필요하던 겁니다. 유이너스라는 브랜드고 또 비스티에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필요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 넓은 조끼 형식의 비스티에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딱 그냥 이렇게 tube top 형태의 비스티에인데 진짜 tube top으로 사면은 겉에 입어도 이게 흘러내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계속 추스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끈으로 되어 있어요. 아주 얇은 끈. 내려가진 않을 것이고, 그리고 이런 tube top 형태의 비스티에가 언제 필요하냐 하면은 이런 셔츠 입을 때. 저처럼 가을 겨울에 퉁퉁해 보이는 사람들은 내 허리가 여기 있다라는 거를 표시를 꼭 해줘야 되는데 그때 조금 달라붙는 비스티에가 필요해요. 그래서 셔츠를 입고 그 위에다가 비스티에로 몸통이 여기 있어요 라고 딱 잡아줘야 괜찮다. 그래서 요거를 장바구니에 담았고요. 괜찮죠? 아, 이거야말로 진짜 살까 말까 고민인 게요. 이거를 사려고 하는 이유가 아직 오지 않은 어그 메리제인 슈즈 때문이거든요. 비마이뮤즈에서 knee socks 양말을 좀 봤고요. 제가 종아리서부터 발목이 굉장히 튼실한 다리인데 쫙 붙는 양말을 신으면 제 다리 모양이 쫙 부각이 되면서 아, 쟤는 다리가 왜 저러지? 라는 착시현상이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주름이 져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야 부츠를 신은 것 마냥 다리가 조금 커버가 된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보았고요. 이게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 얘는 진짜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하나 있으면 진짜 편할 것 같아서 얘는 에드모어의 니트 집업 가디건입니다. 얘는 컬러가 진짜 많고요. 이 브릭 컬러가 메인으로 딱 있는데 사실 제가 여름 쿨 톤이기 때문에 저한테 딱 어울리는 컬러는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뭔가 이런 포인트 되는 컬러의 집업 가디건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입거든요. 아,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봐? 라는 생각으로 장바구니에 넣은 제품이고, 일단 얘가 가격이 저렴해요. 원래 35,550원인데 쿠폰을 먹이면 2만원대, 3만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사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이거는 뺄 게 아니다. 그리고 얘가 보시면 지퍼가 위아래에 하나씩 있어요. 그러면 얘를 카라가 옆으로 크게 넘어오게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좁게 연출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밑에도 얼만큼 여냐에 따라서 그 라인 잡히는 게 다르잖아요. 그리고 뭐 내가 치마를 입냐 바지를 입냐에 따라서도 이걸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 얘는 진짜 유용하게 잘 입겠다. 그래서 하나를 넣어놓았고 보면은 재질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아요. 저렴한 제품들의 이 사진을 보면은 아무리 잘 찍어놔도 거기에서 보이는 아, 요거는 조금 재질이 그렇겠다라는 게 좀 감이 있잖아요. 얘는 가격 대비 정말 퀄리티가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리뷰가 44,000개가 넘네. 그럼 얘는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컬러가 진짜 예쁜 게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시어 블루도 예쁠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좀 포인트 되는. 사실은 이게 제가 좋아하는 컬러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브릭 컬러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안 어울리는 거 아니겠지? 이 퍼스널 컬러가 괜찮아. 요렇게 지그재그 끝? 저 근데 뺄 거 없었죠? 만약에 빼지 않고 다 산다 하면은 56만 9,600원. 여기서 제가 이미 어그랑 셋업은 사놨으니까 한 30만원대에 나머지를 싹 다 구매할 수 있다. 그러고 다음으로는 29cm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옷을 입을 때 의외로 상의보다 더 중요하게 조금 더 돈을 들여야 되는 게 하의거든요. 바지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야 전체적인 룩이 고급스러워 보여요. 오히려 티셔츠는 저렴한 걸 입어도 괜찮은데 저렴한 바지는 가끔씩 재질에서 나오는 요 느낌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후줄근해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뭔가 디테일이 있는 바지라던가 뭐 이런 거는 그래도 29cm나 W 컨셉에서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금 상의를 두 개를 넣어놨는데 둘 중에 하나를 구매를 해야겠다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사실 얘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문제는 저한테 이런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물론 달라. 제가 보기엔 너무너무 다르지만 그냥 제가 입고 나가면 그냥 같은 옷 입고 나왔구나 하는 느낌? 근데 이런 거 진짜 괜찮습니다. 한번 사놓으면 진짜 오래 입고 활용도가 좋아요. 일단 브이넥 니트는 여기 셔츠 딱 받쳐 입어도 좋고요. 기장이 또 얘가 길지 않잖아요. 제가 일부러 짧은 걸로 이거 고르느라 엄청 힘들었거든요. 컬러가 너무 예뻐요. 코코아 컬러인데 얘는 여기저기 다 두루두루 입기에 좋고 얘보다 제가 더 살 가능성이 많은 게 이것입니다. 프롬웨어의 알파카 브이넥 스웨터 오트밀 그레이 요 제품인데요. 앞서 보신 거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 자식 때문입니다. 이놈 시기. 한 3년 전인가? 닉앤니콜에 한창 빠져있을 때 닉앤니콜에서 구매를 해서 진짜 잘 입고 있는 브이넥 니트란 말이에요. 루즈하게 떨어지지만 밑에 시보리가 딱 있어가지고 탁 받쳐주면서 이 여리핏 딱 나오면서 셔츠 위에 입어도 되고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좀 여리여리해 보이게 살 딱 파이고 그렇다고 막 다 헐렁벌렁 하지도 않고 그냥 뭔가 완벽한 핏의 니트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올해도 잘 입어야지 하고 꺼냈는데 아, 3년 입었잖아요. 주구장창. 보풀이 보풀이! <laughs> 그래서 제가 닉앤니콜 들어가서 얘 검색했거든요. 아, 3년 전 제품이라 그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 대체품, 얘랑 비슷한 아이들을 찾아보려고 왔습니다. 아마 얘를 구매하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 근데 핏이 제가 더 예쁜 것 같아. 진짜 예쁘거든요, 저 핏은. 여기까지 이렇게 좀 벙벙한데 여기서 딱 조여주면서 이 벙벙한 게 막 뚱뚱하게 벙벙한 게 아니라 이 여리에서 벙벙한 느낌 있죠. 아, 그런 핏이 딱 나오는데. 그래서 얘는 얘의 대체품으로 고민 중인 아이템. 제가 니트 전문가거든요. <laughs> 니트를 워낙 많이 입기 때문에 재질보다도 저는 활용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진짜 두꺼운 니트 있잖아요. 막 그냥 하나만 입어도 멋스러운 그런 두툼한 니트. 그런 건 사실 활용도가 없어요. 왜냐면 그거 단독으로 입을 날씨가 생각보다 별로 되지 않을 뿐더러 그거를 코트나 패딩 안에 받쳐 입는다? 진짜 불편하고 못 입습니다. 그래서 딱 두꺼운 정도는 요 정도, 요 정도가 마지노선? 아무튼 그래요. 그 두께가 딱 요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룸페커. 제가 이 룸페커에서 또 린넨 셔츠를 사서 엄청 잘 입었잖아요. 그래서 룸페커에서 루카 가이루빠 이지 팬츠라는 거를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얘는 그거예요. 제가 이런 트레이닝 팬츠에다가 이런 가디건 있잖아요. 니트 가디건을 걸치면 진짜 편안하게 입은 듯 하지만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또 그렇게 잘 입는데 이 트레이닝 팬츠들은 문제는 한 2년 정도 입으면 이렇게 수명을 다하거든요. 그래서 새로 살 때가 되었다. 진짜는 요것입니다. 이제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미세키 서울 언밸런스 레이어드 스커트 블랙 컬러고요. 이거는 제가 일단 저는 기본 티셔츠를 좋아하기 때문에 편안해하고 이분처럼 이렇게 막 스포티하거나 막 힙하게 입지는 않을 거고 여기에다가 그냥 롱부츠를 신은 다음에 기본 티셔츠 혹은 기본 니트 이런 것들을 입고 코트를 입으면 괜찮겠다. 혹은 패딩을 입으면 괜찮겠다 해서 골라놓은 제품입니다. 여기 이렇게 딱 상의를 가리고 신발도 가리면, 근데 어쨌든 얘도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스커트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저렴한 것보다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어야 좀 디테일이랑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얘는 그래도 15만 6천 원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아워코모스의 belted point side slit 스커트. 기본 티를 즐겨 입는 저에게 꾸밈을 선사하는 <laughs> 스커트가 되시겠습니다. 딱 요것처럼 이렇게 기본 티랑 입은 다음에 부츠 혹은 knee socks 신은 다음에 로퍼 막 이런 거 같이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아, 얘는 요거 보니까 딱 제가 요렇게 입거든요. 딱 기본에 스커트에 부츠. 아, 이거 보니까 사야겠어. 그리고 이거는 진짜 고민인 거. H라인 롱스커트 그레이 스트라이프. 제가 H라인 롱스커트를 굉장히 잘 입는데 가을 겨울 넘어갈 요 시즌 때 입을 만한 게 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를 골라놓기는 했는데 이 그레이의 스트라이프가 너무 격식을 차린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프리랜서인 나에게 맞을까? 이거는 제가 잘 안 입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또 들어서 선뜻 구매를 하진 않았고요. 이거는 직장인분들이 진짜 잘 입으실 것 같네요. 아, 브라운으로 사면 좀 낫겠다. 오, 그래, 이건 컬러가 주는 거였어. 이건 컬러가 주는 느낌이 그랬으니 여기에 브라운 컬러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스트가 또 괜찮거든요. 이 브라운 컬러는 조금 캐주얼하게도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딱 부츠랑 같이 신는 거죠. 그레이와 브라운 혹은 안 사는 것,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얘는 고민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의견 주세요. 근데 어쨌든 여기는 지금 전체가 7개예요. 7개인데 682,780원. 아까 거기 17개에 50 얼마였죠? 아무튼 이렇습니다. 이렇게 저의 장바구니템은 끝! 여러분들은 요즘에 장바구니에 뭐 넣어놓으셨어요? 공유 좀 하고 같이 입을까요? <laughs> 아니 요즘에 진짜 뭔가 편안하게 입고 휘리릭 나가고 싶지만 아 예쁘지가 않아서 항상 그렇게 찾는 것 같아요. 예쁘면서도 편한 거. 편하지 않으면 옷은 아무 소용도 없다. 이런 생각이 항상 있거든요. 모든 옷들이 저에겐 그래요. 나한테 편하지 않으면 그것은 좋은 제품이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wishlist, 저의 장바구니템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재밌으셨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하이 부탁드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